안녕하세요. 뀨뀨의 꼼지락 시간 뀨꼼시입니다. 오랜만에 소식을 전하는데요. 오늘은 가을을 맞이한 서울의 매력적인 명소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죠. 마음의 양식을 듬뿍 채울 수 있는 책과 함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야외 도서관이 있는데요. 바로 책 읽는 서울광장과 광화문 책마당, 그리고 한강공원 야외 도서관이랍니다. 야외 도서관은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는 9월과 10월, 11월에 만날 수 있는데요. 단순히 책만 많이 가져다 둔 게 아니라 책도 편하게 읽고 공연도 즐기며 잠시 쉬다가 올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좋았어요. 저녁엔 예쁜 조명과 공연까지 즐길 수 있는데요. 독서의 매력을 듬뿍 느낄 수 있는 곳이니 가을이 다 지나기 전에 꼭 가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먼저 한강공원 야외 도서관으로 떠나볼까요? 책 읽는 한강공원 야외 도서관은 뚝섬과 여의도 한강공원 두 곳에서 진행 중인데요. 여의도는 철수네슈퍼, 뚝섬은 영희네 문방구라는 재미난 이름도 붙어 있답니다. 책 읽는 한강공원 야외 도서관은 9월 2일부터 10월 28일까지 매주 토요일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운영되는데요. 뚝섬은 한강공원 자벌레 광장에서, 여의도는 한강공원 멀티플라자에서 열리고 있답니다. 저는 여의도 철수네 슈퍼에 다녀왔는데요. 카카오 캐릭터들과 함께 책 읽는 공간이 예쁘게 꾸며져 있답니다. 무료로 책을 읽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양산과 독서 랜턴도 무료로 대여해주고 있는데요. 예쁜 북캠핑 공간이나 편안한 빈백에서 마음껏 독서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공간도 있고요. 특별한 공연과 재미있는 이벤트들도 많으니 가족, 연인과 함께 주말 나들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광화문 책마당으로 떠나볼까요? 광화문 책마당은 5호선 광화문역 9번 출구로 나오면 만날 수 있는데요. 실내 독서 공간인 광화문 라운지와 세종 라운지는 상시 운영 중이고 야외 도서관은 주말에만 운영하는데 9월은 밤에, 10월은 낮에 만날 수 있답니다. 9월은 매주 주말 오후 4시부터 9시까지, 10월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하는데요. 시원한 분수와 세종대왕 동상을 지나 저 멀리 북한산과 경복궁이 보이는 곳까지 가면 광화문 책마당의 야외 도서관이 펼쳐진답니다. 북카페와 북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인데요. 편하게 기대어 책을 읽을 수 있는 빈백과 미니 텐트가 준비되어 있어요.
곳곳에 있는 바구니 속에 책이 담겨 있어서 마음껏 독서를 즐길 수 있답니다. 밤이 되면 반짝반짝 예쁜 조명이 더욱 낭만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요. 제가 갔을 때는 가을밤을 달구는 재즈 공연까지 즐길 수 있어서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책 읽는 서울광장인데요. 책 읽는 서울광장은 1호선과 2호선 시청역 5번 출구 서울도서관 앞 광장에서 매주 목금토일 4일간 운영한답니다. 9월 14일부터 11월 12일까지 열리는데 평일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, 주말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즐기실 수 있어요. 책과 음악이 함께하는 예술 공간으로 많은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방문해보세요. 서울은 지금 책과 사랑에 빠졌습니다. 독서의 계절인 가을을 정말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야외 도서관인데요. 마음의 양식을 듬뿍, 독서의 매력을 듬뿍 즐길 수 있는 야외 도서관 나들이 어떠신가요? 가을이 다 지나기 전에 꼭 가보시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서울의 매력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하는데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댓글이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또 만나요.